안녕하세요. 가재울 바위솔 정원입니다. 아, 이제는 정원이라기보다는 어, 농원이라고 해야 맞겠죠. 아, 바위솔 전문 농원입니다. 백 퍼센트 모든 품목 한 뭐 이백여 가지 이상 되는데요. 어, 전부 제가 어, 자가 생산을 해서 어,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, 뭐 튼튼하고 좀 예쁜 것도 그렇지만 좀 늦게 깨어나는 면이 있지만은 그 하우스에 열을 가하지 않고 불을 안 떼고 어, 무가온으로 다 재배하기 때문에 튼튼하기는 합니다. 지금 요즘에 그 날도 좋고 그래서 음, 애들이 참 많이 이쁘죠. 잠시 후에 지난번 사월 육일 날 육십오 종, 어, 육, 저 이천 원짜리 제가 영상을 올렸고요. 어제 그저께 사천 원짜리 영상을, 어, 담았었죠. 오늘, 어, 마지막으로 다 최고급종 육천 원짜리 이상, 육천 원짜리 이상 그 영상을 지금 담으려고 하는데요. 제가 바위솔이 그 사월달, 오월달 이때가 연중에서 제일 바쁜 시즌이고, 그때 심어 놓으면은 그 동절기 동면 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되고 해서 그때가 제일 바쁜 시즌입니다. 그래서 사월달은 지금 다 지났고 오월, 오월, 어, 초, 오월달에 이제 한참 또 바빠지는데요. 제가, 어, 특별히, 특별히, 어, 오월 일일부터 십 일 동안, 십 일 동안 제가 보유하고, 어, 지난번 영상 올린, 어, 모두 전 품목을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겠습니다. 어, 십 일입니다. 오월 일일부터 십 일 동안 십 일까지요. 물론 오늘 이십팔 일이다 보니까 오늘, 음, 저녁에 영상을 올리면은 뭐 내일하고 모레 뭐 이달 남아 있는데요. 그때, 예, 어, 영상이나, 아, 그 메시지나 전화 주셔가지고 할인을 해달라고 하시면은 어떻게 합니까? 해드려야죠. 그러다 보니까 내일부터 실적으로는 십이 일이 되겠습니다. 십이 일 동안 오월 십일까지 전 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그 봄에 아주 예쁜 바위솔들 갖다 취미생활 하면서 힐링하시라고 기회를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. 잠시 후에 이제 소개해드릴 이 아이들인데요. 이 중에서 아주 최고급 바위솔이죠. 페르세포네. 이 아이도 잠시 후에 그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.
그리고 어, 어제 그저께 영상을 찍으면서 제 산마사, 제가 쓰고 있는 최고급 시슨 산마사를 소개해 드렸더니 오늘도 그 필요하시다고 마사를 갖다 주문하셔서 마사 담아서 보내느라 제가 좀 오늘 바빴습니다. 어, 그리고 어제 엊그제 말씀 안 드린 애들 중에서, 아니 제가 경험담을 말씀드렸었는데요. 그 물 주는 거, 물 주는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분이 많습니다. 물은 얼마 만에 한번 주면 됩니까? 근데 이 답을 한마디로 이렇게 답하기가 좀 쉬운 게 아니에요. 쉽게 얘기해서 어, 기본적으로 다 물은 바짝 말려, 말린 다음, 다 말린 다음 충분하게 주는 것이 원칙입니다. 예? 그런데 그거를 한마디로 다 뭐 일주일에 두 번 주세요, 일주일에 한 번 주세요 이렇게 하기가 그 쉽지 않습니다. 그거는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저도 여기 판매동에는 매주 매주 금요일 날 마지막 그 출고하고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출고가 없기 때문에 그때 금요일 날 저녁에만 일주일에 한 번 줍니다. 그 목말라 애들이 아주 고파하죠. 물을 고파하죠. 그 다음에 그 재배동에는 일주일에 두 번을 줍니다. 오늘 아까 주었고요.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주고 일주일에 두 번씩. 그러나 봄에는 일주일에 두 번씩 이렇게 줘도 됩니다. 그런데 겨울에는 물이 덜 고프죠. 그러다 보니까 뭐 보름에 한 번 정도 줘도 되겠고, 장마철 다가오기 전에 유월달 그, 그런 때는 어 물을 뭐 거의 굶기다시피 해서 물을 말려야 됩니다. 그래서 원칙적으로 다 물이 말랐을 때 충분히 주는 것이 물 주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지금부터 육천 원짜리 이상 판매를 판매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릴 아이는요, 글로리오섬, 글로리오섬 아, 육천 원이고요. 글로리오섬. 그 다음에 골드바위솔, 골드 섹슨, 항상 같이 소개하고 붙어 다니는 아주 멋진 아이죠. 어, 육천 원, 육천 원입니다. 그래서 이 품목들이 그 앞으로 열흘간 행사하려면은 이십 퍼센트 다운되니까 실질적으로는 사천팔백 원이 되겠습니다. 이 기회에 한번 어, 주문하셔가지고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골드바위솔 육천 원이고요. 어, 섹슨 바위솔, 이렇게 지금 자구가 지금 막 달기 시작하죠. 섹슨 바위솔 있고요. 육천 원입니다. 섹슨 바위솔.
이어지는 아이는 클리브랜드 모건, 클리브랜드 모건, 올해 처음 출시했던 신상품이죠. 클리브랜드 모건. 그 다음에 서원 바위솔, 서원 바위솔, 서원 사, 아, 육천 원입니다. 어, 계속 이어서 육천 원짜리 어, 블랙 와자드, 작년에 처음으로 다 어, 출시했던 아이인데요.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. 블랙 와자드 어, 육천 원짜리요. 블랙 와자드. 이 아이도 아주 어, 얼굴이 좀 큼직큼직하죠. 블랙 와자드. 그 다음에 디아볼로, 디아볼로 어, 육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테소로라는 아이인데요. 테소로 제가 작년에 그 뭐 더 냈었는데, 테소로 또 이렇게 유에프오, 유에프오 이 아이는 그 따로 구해서 같이 키우다 보니까 이 보시는 것처럼 그 똑같은 아이라고 제가 생각됩니다. 유에프오, 테소로, 그 아이들은 똑같은 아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붙여놓고 뭐 영상을 담는데요. 참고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어지는 아이는 킬러, 말 그대로 아주 카리스마 있는 것 같죠. 카리스마 있고 아주 튼튼한 아이, 킬러 바위솔 육천 원이고요. 육천 원짜리 계속 이어지는 아이는요, 어, 보시는 것처럼 아주 대표적인 얼큰이 바위솔 니센, 니센 바위솔입니다. 니센 육천 원. 아주 얼굴이 대빵 큰 호박만한 그렇게 크는 니센 바위솔이죠. 색감도 물들어서 아주 예쁩니다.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체리베리, 그렇게 얼굴이 큰 아이는 아니지만은 아주 예쁩니다. 이 아이도 키워보니까 참고적으로 알고 계세요. 체리베리, 체리베리하고 어, 이 퍼시픽 섀도우, 퍼시픽 섀도우라는 아이가 있는데요. 이 아이들은 같은 아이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같이 키워보니까 그 작년부터 관심 있게 봐왔는데 그 똑같은 아이입니다. 그래서 참고적으로 다 퍼시픽 섀도우 뭐 이렇게 키우시던지 체리베리 이렇게 하시던지 같은 아이니까 참고적으로 다 어, 주문 주시고요. 이어지는 아이는 느와짠, 느와짠 이 아이도 신상품인데 어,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.
어, 올해 첫 출시하면서 팔천 원에 육천 원으로 다 할인했었는데요. 계속 예, 육천 원에 어, 담습니다. 느왓잣. 그 다음에 노사메신, 노사메신이란 이 아이도 그 올해 첫 출시했던 아이입니다. 그 다음에 육천 원짜리는 다 끝났고요. 팔천 원짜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천 원짜리 나일락 타임, 나일락 타임. 아주 저 뭐야, 이 아이도 아주 얼큰이 저 모주밭에 있는 거 보면은 엄청나게 큽니다. 나일락 타임 팔천 원이고요. 아주 인기 바위솔이죠. 힐링 바위솔. 아주 색감이 오묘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어, 힐링 바위솔 팔천 원이고요. 힐링. 그 다음에 네드데빌, 네드데빌, 네드데빌 팔천 원입니다. 네드데빌 팔천 원짜리 계속 이어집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멀베리 와인, 멀베리 와인 이렇게 팔천 원입니다. 멀베리 와인. 그 다음에 팔천 원짜리 이어지는 아이는요, 불꽃, 불꽃. 이 아이도 아주 올해 첫 출시한, 어, 신상품이죠. 아주 멋있는, 어, 신상품입니다. 바위솔 불꽃, 불꽃이란, 어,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따끈따끈한 신상 쉬레하니, 제가 처음, 어, 올해 처음 내봤는데요. 쉬레하니, 쉬레하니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. 그 다음에 스페이스 도구, 스페이스 도구, 아, 만 이천 원이고요. 조금 덜 깨놨네요. 얘들이 이제 이렇게, 어, 이렇게 벌어지고 크면서, 어, 자구를 달고 이렇게 됩니다. 어, 또 한 가지 만 이천 원짜리 아주 올해 아주 처음 출시했던 따끈따끈한 진저 브레드보이. 아주 색감이 아주 오묘합니다. 저 모주바지에 있는 것은 더 아주, 음, 색감이 아주 멋있게 들어있는데요. 아주 멋있는, 제가 그 아주 마음에 들어서 그, 어, 어느 지인한테 특별히 부탁해서 구한 신상품입니다. 그 쉽게 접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. 진저 브레드보이 만 이천 원입니다. 오늘 제가 처음 내놓은 아이 신상품 포포 카, 카테페틀, 이름도 참 어렵습니다. 포포 카테페틀, 이렇게 신상품 만 이천 원짜리고요.
그 다음에 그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만 오천 원짜리 스타샤인, 스타샤인. 이 아이도 아주 그 작년부터 내는데요. 아주 고급 바위솔이죠. 스타샤인 만 오천 원. 아주 옆에 자구들이 지금 다글다글하게 참 나오고 있으면서도 색감도 참 예쁘죠. 스타샤인. 그리고 고급종 바위솔 또 하나, 후알라이. 후알라이가 이렇게 조만해도 자구를 지금 막 달고 있습니다. 예? 후알라이. 후알라이란 바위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. 그 다음에 아까 고급 바위솔이라고 소개해드린 거, 여기는 아유, 하필이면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. 잠시 멈추겠습니다. 계속 이어서 페르세포네, 페르세포네 아까 모주밭에 예쁜 아이 보여드렸죠. 이 아이 가격도 많이 착해졌습니다. 이만 원입니다. 이만 원. 물론 이만 원 해도 이십 퍼센트 뭐 이제 내일부터 열흘 동안은 해드리면은 한 사천 원 할인됩니다. 이만 원, 정상가 이만 원. 그 다음에 마지막 아이, 그 판타지 페인 몬스터즈라고 하죠. 페인 몬스터즈. 이 아이 이거 오만 원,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제가 보유하고 있는 고급종 바위솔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그 오월 십일까지, 오월 십일까지 먼저 올렸던 그 사월 육일 올렸던 육십오 종 바위솔들과 어제 그, 그저께 그 올렸던 사천 원짜리, 또 오늘 올린 고급, 최고급 바위솔 모든 것을 오월 십일까지 아주 계절도 좋고 제일 좋은 적기인 이때 한번, 어, 구해서 한번 힐링 해 보시라고, 어, 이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드리겠습니다. 물론 그 인기 품종은 또 먼저, 먼저 그 좀 많이 구하, 저 뭐야, 구하기가 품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많이 준비 못한 것들 일부는, 그러나 대부분은 그 오월 십일까지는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필요하신 분 메시지 주시면은 제가 예쁜 아이, 이 중에서 제일 예쁜 아이부터 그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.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